네, 안녕하세요. 진짜 리얼 법원 경매차입니다. 오늘은 이 신형 아반떼가 벌써 경매로 나왔어요. 씨엔 세븐. 그래서 저도 한번 입찰을 해보고 싶어서 미리 보러 왔습니다. 어, 오늘은 미리 입찰하기 전에 시간, 날짜 여유를 두고 미리 보러 왔고요. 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아반떼가 특이한 게 보험 이력이 자차, 자기 차량 손해는 없는데 타차 가해 금액이 팔백만 원이 있어요. 그래서 의아해갖고 차가 어떤지 보러 왔습니다. 음, 무슨 이런 게 있네. 일단 본네트 열고, 어, 예, 아반떼 씨엔 세븐은 저도 처음 봅니다. 어, 담배 <laughs> 냄새가 근데 조금 나긴 하네요. 어, 천장 엠보싱 처리했고 통합 디스플레이까지 옵션을 했네요, 이 사람은. 음, 차 괜찮, 어, 이쁘네. 일단 한번 사고 유무가 중요하니까 사고 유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어 실링 괜찮은 것 같고요. 예, 아반떼 씨엔 세븐 신형, 신형 아반떼 씨엔 세븐은 저도 처음 봅니다, 오늘. 예, 운전석도 앞뒤는 괜찮아요. 도어 교체 흔적 없고, 예, 뒷펜더 교체 흔적 없고, 필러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코일 매트로 깔고 관리를 좀 그나마 했네요, 전 차주가.
휘발유 들어가고요. 어, 무슨 짐이 이렇게, 뭐, 뭐죠 이게? 어, 무슨 이런 짐이 있네요 일단. 그리고 아, 실링 모양이 이래서 교환한 건가 싶었는데 교환하지 않았네요. 딱딱합니다. 살짝 젖혀서 보니까 볼트가 깨끗합니다. 예, 볼트가 깨끗해요. 아, 트렁크 짐이 많은데 일단 트렁크는 교체를 안 한 것 같거든요. 여기를 좀 벗겨 볼게요. 예, 괜찮은 것 같고, 예, 우그러짐 없습니다. 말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걸 봐서는 교체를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고 수리 흔적이 없습니다. 예, 아리까리하다 싶으면 양쪽 옆을 한번 비교해 보면 돼요. 두꺼운 실링이 발라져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두꺼운 실링이 발라져 있습니다. 예, 후면도 무사고네요. 예, 조수석 뒷문 괜찮고, 예, 스팟 자국 괜찮습니다. 스팟 자국, 예, 스팟 자국 잘 있습니다. 음, 아반떼 실내가 이렇게 생긴, 어, 확실히 이쁘긴 하네요. 신형 블랙박스도 그대로 있고요. 이런 물건들이 그냥 그대로 다 있습니다. 운전석만 통풍이 있고요. 오토 홀드도 달려있네요. 예, 잠시만요.
뒤에는 없어?
본넷 실링 만져보면 교체는 안 한 것 같습니다.
없나 보네? 여, 여기가 아닌가 보지?
아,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
이 차 많이 보러 왔죠. 엄, <laughs> 엄청 많이 보러 왔죠, 이거. 네.
저거 사진 찍어서 올려야 되는 건가?
다른 분들도 지금 많이 와서 말을 하기가 좀 그렇네요. 다른 분들도 많이 오셔서. 차는 뭐 여튼 거의 새 차 상태네요. 저기 골격도 뭐 데미지 없어 보입니다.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배터리를 분리해 놓은 상태고요. 인수되면 초기에 뭐 큰 돈은 드릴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잠깐 배터리를 연결했습니다. 만 사천구백이십칠 킬로미터 거의 신차급이고 ambient light 달려 있고요. 예, 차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말하기가 좀 뻘쭘해 갖고 어, 말을 안 했는데, 예, 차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반떼 차량을 잘 살펴봤습니다. 살펴본 결과 교환 부위 하나도 없고 완전 무사고네요. 자차 피해 이력이 없고 타차 가해 이력이 팔백만 원이 있어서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어, 교환 부위 없는 거의 신동급 새 차 수준입니다. 어, 거의 새 차랑 다를 바 없어요. 만 얼마 키, 만 사천 킬로밖에 안 타갖고 이 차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오늘 아반떼 씨엔 세븐 경매 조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방금 살펴본 아반떼 씨엔 세븐 어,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이 차는 제가 어, 인터넷에서 먼저 좀 대략적으로 보고 왔습니다. 감정평가서도 봤고요. 어, 사고 이력도 봤습니다. 카히스토리 사고 이력도 봤는데 이 차는 특이하게 어, 자기 차량 손해, 그러니까 자기 그 기록상으로는 자기 차량 손해는 영 건 영 원인데 타 차량 가액이 한 건 있고 그게 무려 팔백, 팔백만 원이 잡혀 있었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팔백만 원짜리가 하나 잡혀 있어서 그게 좀 되게 찝찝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 사람이 타차 가해를 한 사고를 내놓고 자기 차량은 뭐, 어, 혹시 자부담으로 해야 됐을 그런 상황이 있지 않았나, 그런 게 있을까 싶어서 어, 제가 조금 못 믿어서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러 왔습니다. 근데 직접 보러 보니까 별 문제 없네요. 예, 무사고 확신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교환 부위 하나도 없는 무사고였습니다. 예, 차량 괜찮았습니다. 아반떼 씨엔 세븐 신형 이십 년식이고 키로수는 아까 보셨다시피 만 사천여 킬로, 거의 신동급 시차, 신차급 수준이었죠. 등급은 모던 등급이었고, 어, 요새 신형 아반떼에서 중요한 그 전자식 계기판하고 통합 디스플레이, 어, 그것도 달렸어요. 어, 그거 달린 게 참 마음에 드네요. 그거 달리고 스마트 센스 추가했고, 완전 모던에서 그러니까 완전 깡통도 아니에요. 통합 디-, 계기판이랑 통합 디스플레이를 넣었고 스마트 센스 넣었고 뭐 하나 더 넣은 것 같은데 지금 완벽하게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어, 엘, 엘이디 헤드램프나 뭐 rear combination 엘이디가 달렸으면, 그거까지 달렸으면 진짜 금상첨화인데, 아쉽게도 램프는 그냥 전구 타입이었어요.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엘이디 전구 타입이 아니고 그냥 일반 전구, 일반 전구였습니다. 엘이디가 아니고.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어, 아니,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제 차가 더 뉴 아반떼 에이디예요. 흔히 삼각대라고 불리는 차량이죠. 그러니까 지금 보고 온 아반떼의 바로 이전 모델입니다. 이 차가 십구 년식이고 신형 아반떼 방금 보고 온 차가 이십 년식이에요. 딱 일 년 차이고, 제 차가 디젤 차라서 연비는 진짜 좋게 나오는데요. 어, 신형을 보니까 확실히 또 좀 욕심이 생기긴 하네요. 뭐 차급이 뭔가 조금 올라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한 반급은 더 올라간 것 같은 저만의 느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금 타고 맨날 이 차 아반떼 에이디, 더 뉴 아반떼 에이디 삼각대를 끌고 다니다가 그 차 한번 앉아보고 보니까 한 반급은, 신형 아반떼가 반급은 더 높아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차량 크기도 더 크고요. 그래서 원래 감정가가 아마 이천만 원이었다가 이제 떨어져서 어, 최저가가 천육백만 원일 겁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집에 가서 입찰 금액을 이제 한번 고민을 해보고 다음 주에 한번 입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욕심이 좀 생기네요. 지금 이 차도 괜찮긴 한데 십구 년식이고 삼각대 거의 끝물에다가 디젤이라서 연비도 엄청 잘 나와서 좋긴 하거든요. 근데 신형이 그래도 좋죠. <laughs> 아, 아까 그리고 촬영할 때, 아, 사람들이 너무 그 주인장도 옆에서 계속 보시고, 또 저 말고도 보러 온 팀이 또 두 팀인가 있었어요. 저 말고도. 아, 제가 <laughs> 프로 방송인이 아니고 그냥 저도 일반인입니다. 그렇게 막 옆에 갑자기 사람 있거나 막 보는 사람 있으면 의식이 돼서 저도 말을 뻘쭘해 갖고 말을 못해요. 저도 프로 방송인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laughs> 영상만 찍어서 갑자기 말이 딱 없었을 겁니다. 그 점은 좀 이해해 주시고요. 또 뭐 영상 그렇게 찍으면 또 뭐, 뭐 찍냐고 막 그렇게 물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뭐 유튜브 하시냐고 막 그렇게 물을 수도 있고, 그런 관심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그냥, 아이고, 옆 할아버지 이렇게 지나가는데 신호를 잘 지켜야지. 하... 예, 아무튼 차량은 미리 보러 왔습니다. 하루 입찰 당일날 바로 온 게 아니고 이렇게 차를 조사 여유 있게 시간을 갖고, 날짜 시간을 여유 있게 갖고 차 보는 게 좋습니다. 생각할 시간도 많고요. 경매는 법원 경매차는 이렇게 조사하고 입찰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괜히 시간에 쫓기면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어, 결과가 안 좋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차량을 보시고 입찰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아무튼 와, 아반떼 씨엔세븐이 벌써 법원 경매차로 나왔네요. 이 차가 최초인 것 같아요. 씨엔세븐 모델은 이제 법원, 이제 세월이 지날수록 저 차도 이제 흔하게 계속 나오겠죠. 워낙에 아반떼는 많이 팔리는 모델이기 때문에. 근데 이 차가 아무튼 제가 알기로는, 저는 맨날 경매차를 맨날 살펴보거든요. 법원 경매차를. 씨엔세븐이 나오는 건 이 차가 전국 통틀어서 최초인 것 같습니다. 과연 그 최초로 나온 아반떼를 제가 낙찰받을 수 있는 행운이 생길지 모르겠네요. 근데 보통 이렇게 최초로 이제 신모델이 나오면 아무래도 경쟁도 세겠죠. 거의 그렇더라고요. 저희가 그전에도 몇 번 신모델 본 거 나왔을 때 동향을 보니까 그럴 때는 가끔 막 경쟁이 엄청 치열합니다. 어떤 시세에 비교해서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의 가격을 정해서 입찰을 해야겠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아무튼
이어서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오늘 영상 아반떼 신형 씨엔세븐 조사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